인간 같지 않은 인간하고 이야기 안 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네, 위원님들께서 보셨다시피 대단히 참담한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clears throat> 회의의 방해는 사실 저에게는 매우 공포스러웠습니다. 사실은 그 공포감을 이 자리가 워낙 엄중한 자리, 책임감이 있는 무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개인이 아무리 공포를 느낀다고 해도 그것을 표현하기는 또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 법사위원장이 공포스러우면 우리 질서를 어디서 <clears throat> 질서를 복구할 수 있는 힘을 또 찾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공포나 이런 것들을 그 감정마저도 표현하기 어려운 자리에 있는 것인데요. 의도적 파행 유도를 반복적으로 해왔고, 지난 어제의 그 국정감사장에서도 역시 아까 폭언과 이 위협, 위화적인 행동을 반복적으로 했던 곽규택 의원이 지속적으로 위원님들이 질의 시간을 가지고 질의를 하면 본인의 그 판단이나 생각과 배치되는 발언이 나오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면서 해당 위원들에게 반말이나 또는 조롱 섞인 말로 발언 방해를 한다든가 의사진행 방해를 하면서 특히 옆에 앉아있는 나경원 의원과 함께 지속적인 소음, 소란을 내면서 거의 증인의 발언이나 위원님들의 질의 내용이 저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사실은 마이크 음으로 국민들은 방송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지만 이 가장 가까이 앉아있는 저는 이 거의 위원님들의 질의 내용과 이 관계자들, 피감기관이나 증인 또는 참고인의 발언 진술을 자세히 뚜렷하게 듣지 못합니다. 두 분이 워낙 지속적으로 방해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걸 듣지 못하면 진행을 원활하게 해낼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는 국회 내에 최고령자이신 박지원 의원님이 계시는데 때로는 직격을 합니다. 반말로 당신이라고 한다든가 그런 그냥 성명을 바로 불러버린다든가 하는 그런 매우 무례한 짓을 하는데 사실 저에게도 뭐 아까 이 최혁진 의원님께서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 제가 들은 말을 사실은 제가 토해내기가 대단히 거북하고 민망합니다.
어제 대법원 국감에서는 의도적으로 국감 방해하면서 오늘과 유사한 말을 뱉었습니다. 정신 차려라 라든지 또는 제가 대응을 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저의 문건을 읽고 있으면 그걸 빤히 쳐다보면서 그거 읽히기는 하냐, 읽을 줄은 아냐 하는 그런 비아냥을 지속적으로 반복한다든지, 오늘도 역시 아까 그 소란 속에서 들으신 것처럼 정신 차려라, 기먹었냐, 학교는 안 다녔냐, 꿀리는 게 있냐 등등 평상시 제가 어디 가서 들어본 바가 없는 말을 반복적으로 사실 여기 뭐 거리가 1m 조금 남짓 됩니다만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비아냥과 조롱성 발언을 지속적으로 들으면서도 제가 그냥 이것을 그냥 반응을 하면 회의가 깨질 것 같아서 지금까지 며칠간 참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방금도 어디서 건방지게라는 말과 함께 손찌검을 하는 듯한 태도, 또 내려칠 듯한 위협을 가했던 것이죠. 네가 존엄이냐 존엄미애냐 하는 말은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해온 말입니다. 두 분이 함께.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사실은 제가 질서유지권 차원에서 국회법 제102조에는 의제와 관계없거나 허가받은 발언의 성질과 다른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금지 조항이 있고요. 또 국회법 제146조에는 의원들이 모욕 등의 발언을 금지하도록 돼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모욕하는 그런 발언 해서는 아니 된다 돼 있고요. 또 147조에도 의원은 폭력을 행사하거나 회의 중 함부로 소란 행위를 해서 다른 사람의 발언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명시적으로 규정이 돼 있어서 제가 곽규택 의원을 향해서 이 발언을 방해하는 행위를 제지하면서 발언 순서를 변경하겠다. 좀 조용하게 다른 사람의 발언을 경청하고 다른 분들이 발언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 달라는 취지에서 발언 순서를 후순위로 미루는 조치를 취했더니 이제 그와 같은 폭언과 폭력을 퍼붓는 그런 일을 벌인 겁니다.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질서유지권 발동에도 응하지 않고 의도적 파행을 유도하면서 사실 저는 지난번 본회의장에서 나경원 의원이 김민석 국무총리를 향해서 당신이 내란을 알고도 그랬다면은 당신이 내란 공범 아니냐 하는 언어 도단 뒤집어 씌우기 논리 모순에 그 발언을 빙자한 조롱을 듣고 대단히 경악했습니다. 상식 수준을 넘는 어떤 정상적인 법적 판단이나 사고가 결여돼 있구나. 어떤 맥락을 다 놓친 뒤집어 씌우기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행을 유도하고 국정감사 활동을 방해해 놓고서 마치 위원장이 독단을 해서 이 법제사법위원회를 독재적으로 운영해서 파행이 됐다는 식으로 또 밖에 나가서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서 사실 왜곡을 어제도 했었고 또 오늘도 하는 것입니다. 사실 법제사법위원회는